나에게 화성시란 보물찾기다. 그만큼 뭔가 볼 게 많으면서도 숨은 명소들이 많다고 해야 될까요?
옛날 생각이 많이 나지. 어린 시절에 할머니랑 할아버지랑 용궐릉이랑 용주사 놀러 가고 제부도에서 바다도 보고 가족과 함께했던 옛날 추억들이 다 여기 있으니까 기억에 남는 것 같아.
멀리 여행을 갔다가 돌아오는 길에 화성시라는 글자가 보이면 아, 이 집에 돌아왔구나 하는 그런 느낌?
나의 고향이자 휴식처이고 현재와 과거가 공존하는 곳. 훗날 이사를 가더라도 돌아오고 싶은.